자, 그래서 자, 이제부터는 더 중요한 시간. 말씀까지 잘했지? 말씀까지 잘 외웠으니까 이번에는 그 말씀의 뜻대로 말씀을 한번 잘 들어봐. 말씀 이제 듣는 시간. 준비됐어요? 네. 준비 안 됐나 봐. 준비됐나요? 네. 자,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 두 글자로 하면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두 글자로 하면 뭐지? 부활. 맞아요. 오늘은 우리가 지난주에 부활에 대해서도 했죠. 그림도 봤죠? 예수님 살아나신 거. 그죠? 우리 그림도 확인했어요. 자, 오늘은 그래서 그 부활신앙 다 같이 해봅시다. 부활신앙. 부활신앙. 부활을 믿는 거 그 부활신앙이라고 말해요. 그걸 보고 믿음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이것을 믿는 걸 보고 믿음 이렇게 말해요. 부활신앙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이 부활 후에는 어떻게 됐지? 부활하신 다음에 부활하신 거 맞아? 부활하신 거 맞다 그랬어요? 부활하신 증거가 뭐야? 뭐라 그랬어? 뭐가 증거야? 예수님 부활했는지 증거가 뭐라 그랬어요?
무덤에 예수님 시체가 없었어요.
그렇지! 맞아, 맞아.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 누우셨던 곳을 가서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비었어요. 빈 무덤이라고 했어요. 여기에 시체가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시체 없다 그랬어요. 그럼 뼈다귀 해골 이런 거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뼈, 해골 이런 거 있었어요? 없었어요? 이것도 없었어요. 빈 무덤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면 살아난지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또 있었어. 그지? 증거, 증인이 있었다 그랬지? 증인들이 있었어요. 예수님 어디 갔어요? 그런데 그 돌무덤 앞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있었다 그랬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있었어요. 제자들도 만나고 그리고 무덤 앞에서 만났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도 찾아오셨어요. 그죠? 그래서 제자들과 함께 식사도 하고 말씀도 나누고 이렇게 했다 그랬어요. 그죠? 자, 이 예수님은 부활하셨는데 그 다음은 어떻게 됐냐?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제부터 부활하신 이 예수님은 부활 부활하신 이 부활의 예수님은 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를 갖게 됐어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하늘에 대해서도 다 알아. 하늘에 대해서도 마음대로 다 통치할 수 있어. 우리나라에 대한 경제, 안보, 군사 모든 부분에 제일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는 게 누군지 알아요?
예수님.
예수님 말고 우리나라에서 생각하면 그 전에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이, 우리 미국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더 잘할까?
하나님.
우리나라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잘할까? 우리 대통령, 그지? 그러면 우리나라 장관이 더 많이 할까? 대통령이 더 많이 할까? 대통령이 더 많이 알죠? 맞아. 자기네 대통령이 자기네 나라 전부에 대해서 제일 잘 아는 거야. 그치? 그러면 하늘에 대해서, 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누가 제일 잘할까? 이제부터 예수님이 제일 잘 아는 통치자가 된 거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얻을 수 있는지도 다 알아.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지 다 알아. 최고 통치자가 되었다는 뜻이야. 그게 모든 권세를 가졌다는 거야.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제부터 하늘뿐만 아니라 이 땅에 대해서도 최고 통치자, 최고 전문가, 제일 잘 많이 알고 있는 자가 되었다는 뜻이야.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전부 다 아는 자가 되었다는 뜻이야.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하늘과 땅의 모든 것 최고 전문가가 되고 제일 잘 아는 분이 됐다 그랬지? 또 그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 예수님이 누구라고? 그리스도! 맞아. 부활하지 못했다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일까? 아니야. 맞아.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될 수 없어. 멋있는 선지자, 훌륭한 선지자는 될 수 있어. 너 제사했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제사장까지는 할 수 있어. 그런데 부활하지 못했다면 정말 참된 왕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러면 왕은 아니니까 선지자 제사장만 하면 우리 그리스도 시켜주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부활하신 예수님 보면서 우리가 아, 예수님 그리스도 맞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걸 보면서 우리가 예수님 그리스도 맞구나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그 다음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너에게 줄게. 이렇게 예수님이 하늘에 대해서도 최고 전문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 땅에 관한 것도 최고의 통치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자, 하늘의 천사들은 그러면 하늘의 천사들은 누구를 그리스도로 알고 있을까? 부처를 그리스도로 알고 있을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고 있을까? 예수님. 그래서 하늘의 천사들은 누구 앞에 경배할까? 훌륭한 선지자 사무엘 앞에 경배할까? 예수님 앞에 경배할까? 맞아. 하늘의 천사들은 그러면 다윗왕, 멋있는 다윗왕 앞에 경배하고 엎드려 찬양할까? 예수님 앞에 찬양할까? 예수님. 맞아요. 왜 그러냐? 다윗은 멋있는 훌륭한 왕이었지 그리스도일까요? 아니야. 사무엘 선지자도 멋진 선지자요 제사장이었지만 왕이었을까? 아니야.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아닌 거야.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셨네. 와, 멋진 제사장이었고 선지자였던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보니까 이 사망 권세자들, 악한 사단 마귀를 빡 하고 이겼네. 진짜 왕이구나. 그래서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전문가, 통치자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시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하늘과 땅을 다 다스릴 수 있는 전문가, 통치자, 주권자라고 하는 말이야. 이 예수님이 부활 후에는, 부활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얼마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었다 그랬어요? 그렇지. 우리 예은이 스티커 한 장 주겠어요. 40일 동안 40밤을 같이 잔 거야. 40밤 잘 동안에 제자들과 함께 있어서 40일 동안 같이 계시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얘들아, 지금 내가 이렇게 너네랑 같이 있는 것처럼 내가 이제 갔다가 다른 모습으로 너희와 함께 있으려고 올 거야. 그게 뭐냐면 성령이라 라는 거야. 성령으로 예수님이 영으로 온다고 말했어요. 누구에게? 예수님 내 마음에 와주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에게. 그렇게 예수님을 요청하는 자에게는 예수님이 가셨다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가 예수님을 요청하는 사람의 마음속에 성령으로, 영으로 예수님이 이제 와서 늘 같이 계신데 40일 동안 계시는 동안에는 예수님이 바닷가에 계실 때는 저 동산에는 계실 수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어? 예수님이 바닷가에서 제자들하고 같이 생선 구워서 먹을 때 그때 저 동산에는 예수님이 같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동산에도 있었어? 어? 없었어. 그지? 여기 같이 계시니 여기서 생선 구워 잡수시고 있다니까. 그러면 저 동산에서는 예수님이랑 얘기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 없었어. 그런데 그렇게 하시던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40일 후에 이렇게 하나님 나라로 가고 그 다음에는 요청하는 사람들, 내 마음에 와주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 마음속에 영으로 다 들어가서 동산에 예수님이랑 함께 있는 사람들, 또 동시에 바닷가에서도 예수님이랑 함께 있는 사람들, 저 집에서도 내 방에서도 예수님과 함께 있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게 된 거야. 어디에 누구들이랑 있어도 누구든지 예수님이랑 같이 지낼 수 있는 이런 일이 생기게 된다고 예수님이 알려줬어. 누구 어떻게 하면 되냐? 예수님 나에게 오세요. 내 마음속에 지금 와주세요. 이렇게 요청하는 자들에게 성령으로 오시겠다. 이렇게. 그래서 이 성령을 기다려라. 알았지? 기다려. 성령이 올 거야. 기다려. 내가 영으로 올 거야. 기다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40일 동안 계시면서 성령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하나는 또 뭘 말씀하셨냐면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최고 권세자라 그랬잖아. 통치자. 제일 잘 많이 알고 있어. 그치? 그런 예수님이 드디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해 줬어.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는 있잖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알아? 하나님 나라를 가보고 싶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라고 말씀해 주셨어. 하나님 나라를 얻는 거. 나도 하나님 나라 얻고 싶어요. 하나님 나라 얻고 싶은 사람 두 눈을 동그랗게 떠보세요. 하나님 나라 얻고 싶은 사람 똑바로 앉아보세요. 하나님 나라 얻고 싶은 거 내가 비밀 알려줄게. 하나님 나라 있잖아. 예수님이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나라를 얻는 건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느냐 하면, 예수님 내 마음속에 지금 와주세요 하면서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고 그 예수님과 지금 내 마음속에서 함께 있는 사람, 이러면은 하나님 나라를 가지는 게 된다고 말씀하셨어. 그걸 보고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요? 두 글자로 예수님 내 마음에 와주세요 하면서 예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는 거. 그렇지, 맞아. 어떻게 알았어? 이렇게 귀한 걸? 우와! 그걸 보고 뭐라고 말하냐? 구원이라고 말해요. 하나님 나라를 얻는 거 어떡하냐? 구원받으면 모든 죄를 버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와주세요 라고 요청해서 영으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 이 사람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 나라를 얻는 사람이 되는 거야. 아니요, 하나님 나라 우리가 죽었을 때 저기 가는 거 저 천국 그거요? 그거기도 한데 지금도 할 수 있어. 지금도 저 천국의 주인이신 그분이 나한테 오는 거야. 나한테 오시겠대. 여러분 마음속에 오시겠대. 아, 그럼 여기서 나도 예수님 저 부활하셔 갔다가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하나님 나라로 이렇게 가신 그 예수님 요청하는 자들 마음속에 오신댔으니까 나도 예수님 나도 요청하겠어요 하는 사람, 나도 예수님 요청할래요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나도 그 예수님 요청할래요 하는 사람 두 손 모아보세요. 우리 같이 기도해봐. 예수님 지금 우리 말 나온 김에 생각난 김에 그지? 예수님 내 마음에 오시라고 요청하겠어요. 자, 따라해보세요. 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지금 내 마음에 오세요. 나와 함께 영원토록 같이 계시면서 내 삶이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내 마음속에 요청을 들으신 예수님, 지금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장난으로 안 한 사람은, 장난으로 한 사람한테는 예수님이 갈까요? 농담인데? 그 사람한테는 안 가는 거야. 기도는 한 사람한테 응답이 이루어지는 거야. 알았죠? 예수님 요청했으니까 내 마음속에 오셨겠지? 그래, 맞아. 이렇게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왔어. 그래서 나를, 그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는 그 예수님이 내 마음에 와서 뭐 할까? 나를 다스려. 그러면 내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야. 나의 아침이, 나의 월요일이, 나의 목요일이, 나의 토요일이, 내가 놀이터에 갔을 때, 내가 집에 갔을 때, 학교에 있을 때 나를 다스려줘. 나 하나님 나라 되는 거야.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얻어서 하나님 나라를 살다가 하나님 나라 저 천국에도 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겠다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해 줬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해 줬어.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면 돼? 이제부터. 이제 그렇다면 이제 나는 그럼 이제 다 끝났나? 그러면 나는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이제 우리 지금 방금 한 대로 예수님 내 마음에 오세요. 이렇게 내 마음에다가 예수님을 요청해요. 예수님 내 마음에 오세요. 이렇게 예수님을 요청해요. 우리 예수님 요청했죠?
네.
예수님 요청했죠 다? 그 예수님 지금 어디 있어요? 예찬아, 예수님 어디 있어요? 그렇지. 네 마음속에 오셨잖아. 그치? 진짜로 한 사람 마음속에. 농담으로 하거나 해주세요 뭐 이런 사람 말고 진짜 내 마음에 오세요. 그 예수님. 이렇게 한 사람 마음속에 지금 있어요. 예수님 내 마음속에 계세요 라고 한 사람은 왜 그렇게 했어요? 예수님 부활을 믿으니까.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요. 맞죠? 나는 예수님 부활을 믿어요 하는 사람 아멘 해보세요.
아멘.
아멘. 맞아요. 난 예수님 부활을 믿어요. 그 사람이 예수님을 요청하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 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어요 라고 하는 사람 아멘 해보세요.
아멘.
맞아요. 아멘. 예수님이 그리스도 맞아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예수님을 요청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이제부터 내 안에 오셔서 나를 하나님 나라, 내 안에 하나님 나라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 고집대로 하겠어요. 이거라 그랬어요? 내 고집이 내 고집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 기분대로 하는 게 아니라 누가 나를 다스려야 내가 하나님 나라야. 내 안에 계신 왕, 하늘의 왕이신, 그렇지! 내 안에 계신 하늘나라에 다스리는 통치자, 그분이 나도 다스릴 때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내 기분이, 내 욕심이, 또 내 고집이 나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분이 여러분을 다스려줄 때 그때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가 여기에 확 임하게 되는 거예요. 기분이 다스리면 기분 나쁠 때는 누구 나라야? 더러운 기분. 이게 내 나라가 되는 거야. 그지? 욕심을 깍깍 내면서 그냥 욕심 부리고 안 돼, 안 돼, 안 돼! 막 이러면서 싸움 나고 막 그랬어. 욕심 부려갖고 친구랑 막 째려보고 막 이러면서 그랬어. 그거 하나님 나라일까? 아니야. 아니야. 누구 나라야? 내 욕심. 그래. 내 욕심이 나라가 돼버린 거야. 내 욕심이 내 왕 노릇하고 있는 거야. 누가 좋아할까요? 내 욕심 뒤에, 내 고집 뒤에, 그걸로 하나님의 나라를 막 공격하고 막 무너뜨리려고 막 그렇게 하는 그거 누굴까요? 그렇지. 마귀가 그렇게 하는 거야. 나를 하나님 나라 되게 해주세요. 이런 사람이 예수님을 요청할 수 있어요. 이런 사람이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걸 믿어요. 나 하나님 나라 되게 해주세요 하는 사람이 이제부터 뭐 하냐? 그런 사람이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 여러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예배드리고 있죠. 맞아요. 우리 지금 예배드리고 있어요. 이 예배, 여러분 왜 우리가 예배드리기 시작했어? 나는 왜 예배드리기 시작했을까? 여러분 말할 때서부터. 그렇지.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요. 내가 여러분만 했을 때부터 나도 이때까지 왜 예수님을 아우 그렇게 아우 한참 오래됐는데 왜 아직도 예수님 믿어요? 나는 지금도 예수님을 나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라고 믿거든. 내가 믿는 동안은 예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는 그래서 와가지고 즐겁게 노는 시간일까? 예수님의 부활을 고백하는 시간일까?
예수님을 고백하는.
그렇지. 여러분 예배 주고 우리 예배 중이잖아요. 이 시간에는 우리가 즐겁게 노는 시간, 게임하는 시간, 선물 받는 시간 이거 아니고 예수님의 부활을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예수님 부활하신 분이에요. 예수님 그리스도예요. 날 구원하셨어요. 이것을 고백하는 시간, 그거가 바로 우리의 예배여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와, 진짜 고백을 멋지게 잘하는구나. 진짜 너는 믿는구나 라고 하면서 막 스티커도 주고 그러잖아. 그죠? 맞아, 그거예요. 예수님의 그리스도이심과 부활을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그게 예배예요. 그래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예수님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날 구원해 주셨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시간. 왜? 쟤는 하나 주고 나는 왜 안 줘요? 이러고 툴툴툴 거리는 시간이 아니라 뭐 하는 시간? 감사하는 시간. 이게 우리의 예배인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마다 이 고백에 초점을 두고 이 감사 놓치지 않게 그렇게 하는 게 우리의 예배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사모님이 막 말씀 전하면서 어떤 아이는 스티커 주고 어떤 아이는 너 그렇게 하면 스티커 뗀다. 왜 그렇게 할까? 왜? 나한테 뭐 생길까? 나한테 뭐 생겨요? 안 생겨, 그지? 근데 왜 칭찬 스티커를 준다 그러고 막 안 준다 그러고 막 그럴까? 왜 그렇게 해요? 여러분 이 예수님 부활을 고백하는 거기서 초점 놓치지 마. 거기서 눈 떼면 안 돼. 나 감사해요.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거기에서 딴 거 쳐다보면 안 돼. 그거야, 그거 놓치면 안 돼. 거기에 집중해. 이렇게 하려고. 자, 그렇게 하는 사람 여기 집중하는 사람 스티커도 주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해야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우리가 여러분이 모일 때마다 여러분이 우리 아까 선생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중학생이 돼도 예수님께 예배드리고, 그쵸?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어요. 고등학생도 청년도, 그지? 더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렇게 아줌마가 됐을 때도, 그지? 할머니가 되고 막 이렇게 할 때도 예배드릴 수 있어요. 언제까지 예배드리냐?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동안.
그렇지. 죽을 때까지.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동안은 내가 예수님께 예배드리는 거야. 아, 나는 이제 중학생이라서 안 해요. 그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는 거예요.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예배는 그래서 믿는 자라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라면 꼭 해야 하는 거예요. 아, 난 예수님 부활을 믿지만 예배는 안 해요. 이게 믿는 걸까요? 안 믿는 걸까요? 고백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감사도 안 하는 거야. 그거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그죠? 해야 하는 거야. 예배는 해야 하는 의무이기도 해요. 믿는 자라면 당연히 예배 드려요. 아, 예배 드리자 드리자 막 이렇게 안 해도 예배 시간이 기다려져요. 아, 예배 때 예배 어떻게 하면 여러분만 할 때부터 있잖아. 예수님이 믿어지면은 시키지 않아도 막 저녁에도 막 교회 가고 싶고요. 막 새벽에도 교회 가고 싶고요. 막 이래죠. 진짜 믿는 사람은 자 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시키지 않아도 말리지 않아도 할 뿐만 아니라 또 누구든지 걔가 아이든지 어른이든지 남자든지 여자든지 머리가 노랗든지 까맣든지 눈이 파랗든지 갈색이든지 상관없어요. 어느 나라 어느 동네에 살든지 그거 상관없어. 가난하든지 부하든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예배 누구누구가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걸 믿는 사람이면 누구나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데 넌 예배 드리지 마. 너 남자잖아. 저리 가. 예수님 그리스도라는 걸 믿는데 너 가난하잖아. 저리 가. 이렇게 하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지옥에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지옥으로 똑 떨어질 거예요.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나는 믿어요. 그런 사람이라면 가난한 사람이든지 아니 부한 사람이든지 아이든지 어른이든지 다 예배드릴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그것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해야 하는 거예요. 이게 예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는 뭐 하냐? 이제부터 나는 어떻게 살아요? 그 무엇을 하든지 가장 기본이 되는 거, 예수님을 믿어요. 내게 오세요. 이렇게 요청한 사람이라면 시작이 뭐냐? 예배예요. 그래서 나는 예배자예요. 다 같이 해봅시다. 나는 예배자예요. 그렇게 예수님을 고백하면서 사는 것, 그렇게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사는 것, 이게 예배자의 삶이에요. 예배 드릴 때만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 드리지 않을 때도 예수님의 부활을 고백하는 것, 이게 예배자의 삶이에요. 어디서나 예수님의 구원을 감사하는 것, 이게 예배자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어디서나 고백하고 예수님께 어디서나 감사하며 살아갈 거 맞아요?
그런 사람이 예배자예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하는 사람 이쁘게 앉아보세요. 난 예배자 맞아요 하는 사람 우리 큰 소리로 고백해 봅시다. 나는 예배자예요. 예수님, 나는 예배자예요. 이렇게 고백하며 어디서든지 예수님의 부활을 고백하고 어디서든지 누구에게든지 언제든지 내 구원을 감사하며 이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사람 아멘. 아, 응? 그렇게 할 사람 아멘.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